하이. 하이. 오랜만에 놀라네?
예.
설아는?
아, 사라 여기요.
안녕하세요. 언제 오실 거예요? Five minutes. 오케이. 기다릴까?
No no!
No! 그냥 해요.
예, 유형놈 이선명 사 학년입니다.
아, 그냥 아, 여기 전화 아, 속에서 같이 읽는 걸로 하죠.
에이, 그건 재미없잖아.
어.
자, 우선은 뭐 어차피
야, 이거
내려오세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이
아니, 같이.
자,
하나, 둘, 셋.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 그래도 읽긴 읽었네.
그래요, 읽긴 읽었네요. 자, 앉으시고.
아유, 저 덕분에 얘가 읽은 거라고.
저 아까 여기 얘가
네, 그래, 그래.
저 덕분에 얘가 읽은 거라고. 저 덕분에.
어, 그래. 또 이거 얻어먹어, 그치 않게. 자,
설아야, 이거 설아 거 아니야?
어, 마, 몰라요.
저번에 놓고 갔잖아.
자, 여기 보시고. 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한다는 건 예전에 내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하나님 맘대로.
하나님 맘대로.
하나님.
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고귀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고귀한 존재.
옛날에는 왕만이 신의 형상을 닮았다는 말을 듣던 시절이 있었거든.
오.
근데 모든 사람에게 그 칭호를 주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한테 소중하다는 뜻이에요.
네.
아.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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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어, 매니오.
오케이.
응.
매니오.
자, 영접기도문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외우기 도전하실 분?
저요.
먼저 할래요.
그래요? 어, 형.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이거밖에 못 외웠어요.
자, 그럼 다음 다음 누구?
저 또 한 번 해볼게요.
아, 자, 이번에 설아.
하나님이 자기 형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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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요.
저 할래요. 예, 바로 가세요.
아, 이번엔 선명이 차례.
이 녀석아. 어.
선명이 차례 가리고.
하나님이 자기 이 형상.
자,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형노 차례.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영, 형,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오, 이게 되네.
맞는. 여기 다섯 개 스티커부터 받고. 자, 다음.
근데 오늘은 왜 저 스윙칩이 없어요?
아. 스윙칩이 여기 있잖아.
아니 그거 말고요.
그 빨간색.
아, 다 떨어졌나 보다. 뭐 빨리 채우도록 할게.
저거 얼른 먹고서나 다른 거 하자 우리.
네. 자, 다음 누- 설아? 아니면 설아?
설아.
음.
하나님이 곧 자기 형상대로 창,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오케이, 통과. 그다음에 이제 선명이.
아, 왜 나를 빼고 다 통과돼?
자, 이제 선명이 차례. 잠깐 너희들은 기다려봐요.
네.
선생님.
선생님.
장선이지.
음.
여기 옛날처럼 저희 평소처럼 그 길이 온 게 아니라 한 바퀴 돌고 갔어요.
뭐 운동하고 좋지 뭐. <laughs> 자, 선명이 이제 외워볼까?
외웠어?
네.
외웠어?
네, 네, 외웠어요. 다섯 개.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네.
그랬어? 어, 잘했어요.
자, 그럼 여기 친구들 다섯 번 같이 읽을 동안 잠깐 기다려줄 수 있지?
예.
자, 우리 이제 이제 성빈이하고 준원이 한번 다섯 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거 읽고 해.
자, 집중. 하나, 둘, 셋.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자, 오케이. 여기서 하나
저 안 외울래요.
내 얘기 들어봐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한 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마음대로요.
어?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대로?
네.
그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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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하나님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못생기게 만들었어.
하나님은 고귀한 동생이다.
네.
<laughs> 퍽! 자, 옛, 옛날 고대 시대에는 왕만이 신의 형상을 닮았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왕을 칭송하기 위해. 근데 그걸 일반 사람들한테 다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고귀하고 소중히 여긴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오케이?
선생님, 선생님.
자, 영적 기도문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외우기 도전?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어, 그래. 우선 그럼
선생님, 저 영적 기도문 외웠어요.
아, 잠깐. 우선 세 개 받고 성민이 세, 세 개 받고. 어, 그래. 둘이 세 개 받고. 어, 자, 선명이 도전.
빨리 와. 준원이하고 성민이하고 빨리 와.
도전.
준원.
하나님 자기
성민이 왜 안 외워?
한 번, 한 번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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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밖에 안 남았어.
디나.
어,
와, 나오지 말고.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
자, 장난치지 말고, 장난치지 말고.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아니, 기회는 여러 번 있어. 어.
괜찮아, 천천히 해요. 괜찮아.
너무 포기하지 않는다면.
저희 이제 고를게요.
응, 고르세요.
하나님의 자기 형, 한, 한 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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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사탕을 먹을 거야.
음, 사탕 하나 먹어, 그럼. 아, 사탕 너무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맛있다. 야, 너 이거 먹어봤지? 이거 진짜 맛있어.
아, 그거 나, 나 다른 애한테 줬어.
어, 이거 아니야.
시원이.
여기
자, 도전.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 형상대로.
하나, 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한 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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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한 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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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야, 야, 또 이거 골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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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미안한데 내가 팁 알려줄게. 그렇게 빨리 읽으려고 하, 하, 하면 안 되고
천천히 침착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곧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빨리 얘기해.
또.
하나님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자. 한 번 더.
어, 어, 어.
야, 침착하게 읽어야 된다니까.
네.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 사람 사람 멋있갱이었는데.
사람을 창조 창조하시되 창조하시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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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한번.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 사람 사람 사람을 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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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 사람을 창조 창 창 창조 창조 하시고.
창조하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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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님.
아, 이거 힘들어. 자,
하나님의 뭐였지? 아, 맞다!
어, 그래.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 어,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몇 절이요?
다시 이십칠 절까지 얘기해야 돼요. 이제 곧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이거 틀렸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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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침착하게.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 이십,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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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면조. 어.
장난스럽게 하다니 못 외워요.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님이 자기 형, 곧 하나님의 형상 사람을 창조하시고
딸꾹질이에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이 내용이 무슨 뜻일까요? 많이 말했던 것 같은데.
어, 하나님이 다 창조.
뭔가 핵심이 빠진 것 같지만 뭐 맞긴 맞아요. 자, 여기 하나님의 형상대로, 신의 형상대로라는 이런 칭호를 받는 사람은 옛날에 왕만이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왕만 소중하고 나머지는 계급 사회다 보니까 막 함부로 대하던 시절이 있는데,
하나님은 모두 다 평등하다.
그렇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 요새 뭐 뉴스에 보니까 뭐 리코더로 사람 막 때리고 그러는 사람들 뉴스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전치구주래. <laughs> 어쩌다 그, 그런 소식 들을 때마다 참 많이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은 모두 다 사랑하고 평등한데 우리 도현이도 이웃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영접 기도 읽어봅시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갔어? 알았어. 그래. 자, 천천히 한번 맞춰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아, 세 번만요.
한 사모님 세 번만 읽자고 제안하는 우리 주연이를 어떻게 할까요? 예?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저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신의 형상은 옛날에 왕들만 받을 수 있는 칭호야. 왕 아닌 사람들은 함부로 그냥 막 때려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계급 사회였지? 근데 지금은 계급이 있어? 계급이 있어?
계급이 뭐야?
왕, 귀족, 백성, 천민 없지. 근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고. 즉 우리 모두가 왕처럼 귀한 사람이란 뜻이야.
엄마가 왕이지.
<laughs> 그래서 너희들도 모두 귀한 사람인 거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새 보니까 뭐 사람 리코더도 사람 때리고 뭐 하고 하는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리코더요?
아,
저 리코더 없는데. 저 리코더 학교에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러, 우리는 그러지 말자고. 사람을 때리지고 괴롭히지 말자고.
사람을 때리면
아니겠지? 자,
아, 박시온 많이 때려요. 어.
너가 좋아서 그럴지도 몰라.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소율이구나, 얘가 소율.
예.
모르는 사람이에요.
오빠를 모르는 사람이래요. <laughs> 자, 영접기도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느낌표. 저는 죄인입니다. 마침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마침표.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마침표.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마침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침표 띄고 아멘. 그래서 누구든지 그냥 하나씩 가져가도 두 개씩 가져가도 상관없고 세 개씩 가져가도 상관없는 사탕이야. 오케이?
네.
자, 아, 자, 한 세 번만 읽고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자, 이게 무슨 뜻인지 제가 예전에도 많이 설명했던 것 같은데 혹시 기억나는 사람이 있을까요?
네.
뭐, 뭡니까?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닮았다.
오, 천재.
옛날에 왕이 살고 있었어요.
네.
왕을 존귀한 칭호로 하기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되었다, 신의 형상을 닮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거든요.
네.
근데 이걸 일반 사람들 모두에게 한다는 건 하나님이 그만큼 귀중하게 여긴다는 거지. 모든 사람들 평등하게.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는 계급을 하나님께서 한 건 아니라 평등한 세상을 한다는 거야. 근데 요새 학교에서 보면 뭐 리코더 사람 머리를 때려서 구주 전치구주 나오는 거 보면 서로가 서로를 괴롭히는 거는 참 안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서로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사람대로 살길 원해요.
네.
오케이?
네.
자, 영접 기도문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혹시 이거 외우기 도전하실 분? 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음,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오케이. 자, 여기 그 자, 세 개짜리는 여기 있고 다섯 개짜리는
아이, 저는 카메라에 나오고 싶지 않아요.
어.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우리 이거 했잖아.
아니, 앉아. 우선 좀 뒤로 와서 좀 뒤에 동생들도 보고 있는데 가리지 말고.
우리 이거 했는데 왜
어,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바뀌는 거야.
아,
자, 우리 특별히 이제 딱 세 번만 또박또박 한번 같이 읽어봐요. 자, 하나, 둘, 셋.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 주연아, 주연아, 동생들 좀 맞춰주자. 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저요.
음, 뭐가?
네. 저거요,
아, 우선 영적 기도 먼저 하자. 자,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느낌표. 저는 죄인입니다. 마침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마침표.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마침표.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마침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딱 한 번만 우리 큰 목소리 읽도록 할게요.
한 번만요?
어, 한 번만. 알았지?
엄청 크게 할게요.
어. 하나, 둘, 셋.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영적 기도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